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경진입니다. 오늘은 저와 같이 환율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환율 많이 들었잖아요. 예를 들어 환율이 올랐다, 환율이 떨어졌다. 환율은 우리나라 통화와 외국 통화의 교환 비율인 거죠. 예를 들어 원 달러 환율이 뭐 천 원이다. 그럼 우리 일 달러하고 천 원과 교환을 하는 거죠. 교환 비율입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이제 회계 공부를 하면서 암묵적으로 국내에서만 이제 거래가 일어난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사실 회사에 가면은 백 퍼센트 내수인 회사도 사실 드물어요. 백 퍼센트 수출이나 해외 거래에서 수익을 창출하는 회사도 굉장히 보기 드물지만 백 퍼센트 내수로만 이게 우리가 그 수익을 창출하는 회사도 굉장히 드물거든요. 뭐 예를 들어 대표적인 회사들이 유통업체들, 예를 들어 뭐 신세계, 그러니까 이마트 같은 경우에 내수 매출을 하겠죠. 근데 간혹가다 이마트에서 파는 제품은 수입 제품도 있어요. 그럼 수입 제품도 달러로 샀을 거예요. 그럼 그랬을 경우에 환율이 변하면 이걸 어떻게 회계 처리해야 되냐, 좀 복잡하죠. 이 환율을 우리가 좀 알아야 됩니다. 특히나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그 해외에 의존도가 높은 경제일수록 환율에 대한 회계 처리도 좀 알아야 됩니다. 환율에 대한 회계 처리가 많지만 아주 뭐 개념, 쉬운 개념부터 이제 해보겠습니다. 이제 환율 효과예요. 지금 제목이 환율이 오르는 경우지만 환율이 내리는 경우도 같이 합니다. 예를 들어 환율이 오르는 경우 일 달러에 천 원이다가 일 달러에 이천 원이 됐어요. 환율이 오른다는 건 뭐죠? 우리나라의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죠. 예전에는 일 달러에 천 원 주고 바꿨는데 지금은 일 달러의 가치가 이천 원이 된 거죠. 그러니까 반대로 환율이 내리는 경우는 일 달러에 천 원 하던 게 일 달러에 백 원 했어요. 그러니까 백 원 주고 일 달러를 옛날에 샀고, 그러니까 옛날에는 천 원 주고 일 달러를 샀지만 지금 백 원 주고 일 달러를 샀으니까 우리나라 돈이 강세가 되는 거죠. 이게 환율은 오르고 내리는 거에 따라서 환율이 강세냐 약세냐, 이 정도는 좀 상식으로 좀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환율 효과가 있어요. 외화 매출액이 발생을 했어요. 예를 들어 지금 간략한 예제를 좀 볼게요. 일월 일일 날 자동차 한 대를, 이제 제가 현대자동차예요. 자동차 한 대를 미국에다가 백 불에 판매했어요. 그래서 환율이 그 당시에 일 달러에 천 원이에요. 그리고 이월 일일 날 이제 판매를 했는데 이걸 외상으로 판매한 거죠. 그래서 이월 일일 날 이제 백 불에 해당하는 금액을 입금받았어요. 근데 문제는 입금받을 때 환율이 천백 원이에요. 아, 이랬을 때 이걸 회계 처리 어떻게 하지? 딱 보시면 일월 일일 날 한번 볼까요? 우리가 백 불에 판매했어요. 자동차 한 대를. 돈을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안 받았죠? 돈을 언제 준대요? 한 달 후에 준대죠? 아, 그러니까 물건을 팔았지만 돈을 못 받았다. 아, 그러면 매출 채권이 생기겠죠? 그래서 매출 채권 이제 백 불이니까 천 원, 십만 원이 생기죠. 매출액이 십만 원이 생겼죠. 아, 당연히 달러로 팔았지만 우리나라 장부에 기록해야 되니까 원화로 기록한 거죠. 그러니까 요때는 일월 일일에는 환율 천 원으로 기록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월 일일 날 이제 백 불을 띡 송금 받았어요. 은행에서 딱 보내줬어요. 어, 제 외화 통장에 백 불인데 이걸 이제 원화로 환산하니까 어, 환율이 천백 원이네. 그러니까 난 백 불을 환산하니까 현금이 십일만 원 들어온 거예요. 그쵸? 여기 십일만 원 들어왔어요. 저는 보면 매출 채권이 십만 원 이렇게 없어졌잖아요. 요게 요렇게 가면서 매출 채권이 없어졌어요. 십만 원으로. 그러면은 분명히 회계는 좌우가 금액이 똑같이 돼야 돼요. 십만 원이 비잖아요. 그럼 뭐지? 나는 분명히 매출 채권이라는 십만 원을 받을 권리가 있었는데 미국에서 소비자가 십일만 원을 준 거예요. 그럼 만 원은 뭘까요? 환율이 백 원 올라면서 내가 생긴 외화 환산 이익이 지금 만 원이 생긴 거죠. 그러니까 요 만 원에 대해서 제가 공돈이 생긴 거죠. 반대로 환율이 구백 원이었다면 전 만 원의 공돈에 손실이 생긴 거죠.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 외화 환산 이익은 어떻게 되냐? 당기순이익이라고 해서 우리가 손익계산서에 이렇게 기록하면 됩니다. 물론 외화 자산이 있어요. 외화 자산을 평가하고 환율에 따라 가지고 그때그때 이제 가치가 변하긴 하지만 지금 여기서 이거를 조금 말씀드리기에는 좀 힘들어요. 어떤 경우에는 외화 자산, 예를 들어 제가 뭐 미국 국채에 뭐 백만 불이 있어요. 우리 이제 통장에. 그러면 이거를 올해는 환율이 일월 일일 날은 천 원이었는데 십이월 삼십일일 날 천이백 원이 됐어요. 그럼 이백 원만큼 내가 올랐는데 그럼 이거를 시가평가해야 되냐, 그래서 이거 오른 만큼 손익계산서에 넣어야 되냐, 평가해야 되지 말아야 되냐, 이거는 조금 복잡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이 회계를 공부하고 더 디테일하게 공부할 때 그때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매출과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환율이 왔다 갔다 하면서 생기는 이익과 손실은 우리가 손익계산서에 당기순이익으로 계산한다. 이 정도만 일단 아시고 환율에 대해서는 짚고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